자, 그럼 바로 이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장이 급락이 나와줬었죠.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는 하락이 나와줬는데, 오히려 이 코스피 이백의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해줬다라는 것은 시장과 좀 다르게 이 에코프로머티 특별히 좋은 이슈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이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와 엘지에너지솔루션, 자, 이 두 개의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증권사에서도 하반기에 실적이 많이 개선되는 종목이 될 것이다. 이차전지 내에서도 그런 얘기들도 나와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급을 보더라도 하단에 빨간색이 기관 보유, 파란색이 외국인 보유 수량인데, 이 종목 외국인 따라서 엄청나게 주가가 비싸게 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동향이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고, 최근에는 외국인들이 다시 매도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에코프로머티 외국인들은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종목을 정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 오히려 순매수로, 누적은 순매수로 잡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외국인 중심으로 어, 아직까지 흐름은 살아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우리가 저점이 칠만 백 원입니다. 고점이 십사만 원이요. 당연히 저점 대비했을 때 두 배나 빠르게 한 달여 만에 두 배 가까이 상승했기 때문에 당연히 쉬어가는 부분은 어, 불가피한데, 쉬어갈 때 중요한 것은 거래가 크게 동반되었느냐. 자, 거래가 사실 매수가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어, 이전보다 거래가 늘어났지만, 자, 조정을 받을 때는 이 거래가 늘어나는 부분은 아니었다라는 부분은 아직까지 그렇게 매도세가 많지가 않았다라는 부분이고, 피보나치 반등 이제 되돌림을 볼 때 우리가 이렇게 피보나치라는 과학적인 이 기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잡았을 때 오십 퍼센트 지점이 바로, 어, 십만 칠천 원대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들어가서 에코프로머티 검색하시면 사 일 전 영상 나오지만, 제가 이제 이 가격부터 반등 시그널이 잡힐 수가 있다라고 여기 원 사이, 여기 이제 여기가 이제 얼마냐면은 바로 십만 칠천 원, 십일만 원대, 십일만 원대에서 반등이 주가가 메리트가 있다라고 요 자막에도 나오지만, 어, 요 시점 제가 딱 이 말씀드렸던 바로 이 시점이죠. 그리고 나서 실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좀 과학적으로 보더라도 아직 고점과 저점 사이에 절반 지점, 보통 주가가 오르고 내리기도 하지만 절반 지점에서는 보통 반등 나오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다시 만약에 십만 칠천 원만 안 깨지면은 지금 위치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반등하는 이 포인트, 딱 지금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지점에서 반등 포인트 잡고 다시 올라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뭘 봐야 되느냐라는 부분을 좀 살펴보면은, 자, 이 종목은 니켈이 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중국에 대한 부분 중요하지만 니켈이 이렇게 반등이 나와줘요. 왜냐면은 이 종목이 이 사실상 이 니켈에 대한 비중이 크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여기 니켈에 대한 이슈가 나오죠. 제가 이제 니켈에 대한 부분 설명드렸는데, 아, 자, 니켈이 팔십오 퍼센트 비중 차지하고 있어요. 이 전구체, 에코프로머티의 전구체 생산하는 부분. 이 앞으로 에코프로 비엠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해외 나라나 이제 다른 국가의 다른 기업들한테도 전구체를 판매하면서부터 수익성이 좋아질 텐데, 이 수익성이 좋아지면 니켈 가격이 결국 올라야 됩니다. 자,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니켈 가격이 최근에 좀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반등이 나와줘야지 다시금 이 에코프로머티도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고, 지금은 여기서 반등하는 테스트 정도 나와줄 수 있을 것이지, 여기서 빨리 갈 가능성은 지금 당장은 니켈 가격 때문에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는 뭐 이렇게 옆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자, 중요한 것은 언제 그럼 매수해야 되느냐, 이게 가장 궁금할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열심히 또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이제 영상을 한번 볼 텐데, 자, 여기서 제가 딱 한 달 전이었어요. 한 달 전에 여러분들한테 팔월 이십육일 날 팔만 이천 원에 신규 매수를 우리 에코프로 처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뒤에 보면은 팔월 이십육일 이후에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구월 오일에도, 요거 이제 오늘이라고 하는 구월 오일이죠. 구만 오천 원대 또 평균 단가 이제 낮추면 수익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채널입니다. 믿으셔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 부탁드리고, 초록색 다이아 요 신호가 뜰 때 매수하면 수익 나는데, 실제로 아까 바로 좀 전에 돌려서 보시면은, 자, 제가 여기서 따라서 제가 이 문자 사이트 팔월 이십육일 날 보내드렸어요. 처음에 팔월 이십육일 날 한번 체크해 보면은 바로 이 시점이에요. 팔월 이십육일 날 뭐가 떴어요? 초록색 다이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초록색 다이아. 요게 바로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요게 제가 증권사 팔십억 개를 토탈 순매수 수량들을 어 이거 다 계산을 해서 실제 외국인들, 기관들 포함해서 물량에 대한 부분 집계를 했을 때 많은 이제 어 퍼센테이지로 매집이 되었을 때, 그때 이제 이렇게 초록색 뜨면은 그때부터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 뜨니까 실제로 올라가죠. 그럼 주가가 내렸어요. 그럼 다시 초록색 다이아몬드 요 신호가 분명히 뜰 건데 그때 매수하시면 또 주가 올라갑니다. 제가 이제 팔월 이십육일 날 말씀드렸고요. 구월 육일, 아, 구월 오일 날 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주가 계속 갔습니다. 그리고 하락은 한번 나와 줄 수 있는데, 왜냐면은 여기 이제 매물이 많아요. 그렇죠. 여기. 여기서 이전 고점에 매물을 한번 소화를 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고, 주춤했다가 다시 돌파할 때, 그때는 진짜 가는데, 그때 나오기 전에 초록색 다이아가 뜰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만약에 나도 이러한 신호를 좀 문자로 좀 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을 먼저 하단에 눌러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자, 어렵지 않게 무료로 보내드리지만 선착순이에요. 삼백 건. 그래서 지금 보시자마자 바로 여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아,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뭐 얼굴 한번 본 적 없고 어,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고 계신지도 모르지만 구독 한 번씩 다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아, 우리 애청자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구독자임을 인지하고 제가 보내드린다는 거죠. 우리 채널은 조회수가 늘어나면은 바로 광고 수익이 들어옵니다. 이 광고 수익 가지고 바로 무료로 문자 보내드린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 좋고, 저는 여러분들 통해서 초록색 다이아몬드 요 신호 뜰 때 매수 사인 드려서 수익 나면은 우리 채널에 많이 방문해 주시면서 조회수를 올려주시면은 제가 광고 수익 올라가면은 여러분도 좋고 저도 기분 좋다는 거죠. 서로가 돈 들어갈 일은 없다라는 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번호에다가 구독이라고 지금 휴대폰 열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에코프로머티 매수 타점, 만약에 지금 최근에 좀 빠지니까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는 기고만장할 수 있지만 내려갈 때는 항상 불안하다는 거죠. 근데 제가 요 팁을 알려드렸으니까 요 신호 뜰 때 실시간으로 받아보셔야 된다. 지금 방송은 녹화 방송입니다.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가이드는 잡아드리지만 초록색 다이아 이거 언제 뜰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요 번호로 구독을 해주시면 되고, 자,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사면은 수익 나는 것을 한번 알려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은 이 매입 단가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 뜰 때 샀던 종목들입니다. 에코프로도 그렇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사니까 수익 나는데 이게 밀리잖아요. 밀리더라도 초록색 또 뜨면 상승하니까 사는 거고, 밀리더라도 초록색 뜨니까 또 매수하면 수익 나는 것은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이 매입 단가 잡고 이러한 수익률 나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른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데 지금부터 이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지금부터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